나의 차애 멤버는?
공개할 수 있는 걸로 아니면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진짜 적어도 돼?
마크 형이 저한테 들켰어요 한번.
그냥 이상해졌어.
아, 눈물 나와.
미쳤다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시즈니 사랑.
자, 이제 시즈니 오세요.
시즈니.
누구나 최후의 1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요일에 인사드리는 퍼프픽의 MC, 퍼프픽의 아들 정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어떻게 한번 인사 좀 하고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 아, 그런데 여러분들 저희 오늘 퀴즈 하기 전에 혹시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유저분들, 네, 오늘 퍼프픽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왜 그러냐면은 살짝 이제 문제 중에 잠깐의 시스템 오류가 있어요. 그거는 약간 업데이트가 안 된 유저분들이 좀 있을 수가 있으니까 혹여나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업데이트를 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확인하고 오세요. 제가 한 5분 정도 시간을 텀을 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오늘 뭐 인사 좀 잠깐 드릴게요. 봄이오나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퀴즈 걸림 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묻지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쭈와 이스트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느낌이 좋다고요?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 재킷을 샀어요. 오늘 또 오는 동안에 나라라라! <laughs> 제가 오늘 또 이제 그 홍대에 가서 옷 한번 쇼핑을 해봤고요. 가봤는데 이제 또 위에 그 나만 좋으면 됐지 직방 또 그게 있더라고요. 보면서 너무 신기해서 그것도 보고 오고 좀 신기했습니다. 덕수님 울지 마시고요. 자, <laughs> 백운초등학교 부설 유치원님 원픽 뭐 당첨자입니다. 오늘도 원픽 도전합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원픽 한번, 네, 꿈은 이루어진다고 여러분들 원픽에 힘을 딱 힘만 걸고 하시면은 진짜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잠깐의 퀴즈를 하고 여러분들 퍼프의 문제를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잼지급 이벤트, 매번 하는 잼지급 이벤트죠. 오늘은 좀 잠깐 재밌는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요, 바로 TMI 퀴즈라는 거고요. 어떤 TMI냐? 네, 어떤 거면은 바로 이게 TMI가 어떤 말이냐면요, 네, Too much information 맞나요? 맞습니다. 예. 과한 정보인데, 자, 오늘 저의 관심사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평소 저한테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아주 쉽게 맞추실 문제인 것 같고요. 가장 먼저 맞추신 분한테는 바로 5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갑니다. 정혁이 <laughs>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확하게 또박또박 써주셔야 됩니다. 정혁이 운영하는 유튜브의 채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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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는 그냥 너무 쉬웠죠. 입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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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웠죠. 정혁 채널 아니죠. 정혁사 아니죠. 정투비 아니죠. 봐, 여러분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정혁의 땡땡땡 채널. 바로 나온 것 같은데요. 정해 저세상 채널 아니죠. 자, 정해 저세상 채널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좋습니다. 정답 나왔습니다. 정답은요, 정혁의 저세상 채널이었습니다. <laughs> 아, 정의 정튜브. 아, 일단은 여러분들 약간 예상했던 그런 유튜브 이름, 뭐 정튜브, 뭐 좋아요. 정혁튜브 뭐 그런 거 예상 좋았습니다. 자, 보니까 가장 먼저 맞추신 분은요, 공유라며 원픽맛님께서 맞추셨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옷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헐업. 정혁의 똥손 채널, 정혁의 사과하는 채널 뭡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약 3주 정도에서 한 달 정도 됐는데 많은 분들이 또 구독과 관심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은 가시면은 제가 먹방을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내가 뭐 ASMR 좀 신박한 걸 원한다, 이상한 걸 좀 원한다 하시는 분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저 세상, 이 세상의 그런 개그가 아닙니다. 약간 저기 있는 세상에 있는 그런 개그여가지고요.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 한번 상금을 정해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업데이트 안 하신 분 계신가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는데 일단은 빨리빨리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상금 한번 정해볼게요. 헝그리 먹방 보셨어요? 리얼 헝그리 먹방이라고 또 이제 굉장히 배고픔에 찌들린 정혁이 나옵니다. 아, 구독해주신 분도 계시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은 제가 상금을, 여기 또 굉장히 마음이 심사숙고한 부분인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혁 시내버스에 붙어 있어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직방 모델에서 많은 분들이 또 거기면 또 이제 버스 안에 뭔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많이 봐주세요. 자, 제발 오늘 여러분들의 또 그 분위기를 이어받아서 제가 한번 200만 원, 적어도 100만 원 이상 한번 고를 수 있도록 제발 하느님이시여. 잠자는 하느님이시여, 이제 그만 해주세요. 그 옛날 황후. 오늘의 상금은 70만 원입니다. 저 잠시 사과 방송 좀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도 제가 70만 원 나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뭐 이거를 제가 어떻게 뭐 해드릴 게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70만 원이지만 정말 재밌게 한번 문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꼭 100만 원 노릴게요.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아, 그러게요. 노래 안 부를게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진짜 미안해요. 진짜 나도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노래 부르면 좀 잘 나올 것 같아가지고. 자, 그냥 바로 할게요. 네, 오늘의 퀴즈는 그림 퀴즈고요. 여러분들 총 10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깐 설명 좀 더 할게요. 혹시라도 문제를 뭐 번복해서 뭐 바꾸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절대로 선택할 때 한 번만 선택이 되시니까요. 이 점 양해해 주시고 아주 신중하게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는 굉장히 빠르게 이어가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빠르게 빠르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내가 틀렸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계속 맞춰주시면 하트 조각 드리고 있습니다. 10개 이상 모으시면 바로 부활권이 생기니까요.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 계속 꼭 풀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하고요. 바로 첫 번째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퀴즈고요. 여러분들 문제 이미지 잘 봐주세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문제 주세요. 자, 첫 번째 문제이고요. 앞에 보시면은 안경 쓴 노란색 캐릭터가 있네요. 지팡이를 들고 있고 뿔이 달려 있습니다. 자, 어떤 건지 여러분들을 잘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애니메이션 런닝맨에 나오는 이 캐릭터의 모티브가 된 사람은 누굴까요? 자, 찌분이 그래도 저한테 이렇게 또 칭찬해 주시니까 또 이제 다시 어깨가 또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저 어깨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저 어깨 여기 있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런 것도 이제 익숙해지면 또 혼난다. 그만하자. 자, 정답 신중하게 눌러주시고요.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자, 정답은 지석진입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사진에 나온 캐릭터는 지석진 씨를 모티브로 만든 팔라라는 이름이었고요. 순하진순한 팔라와 허약한 지석진 씨의 특성을 아주 절묘하게 살려낸 것, 아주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이미지고요. 잘 봐주세요. 이미지 보여주세요. 자, 이미지 보시면 발가락에 매니큐어가 있고요. 네, 사이사이에 뭐가 껴있고요. 뭔가 네, 떡 같은데요. 아니 뭐 이제 러그인가요? 잘 봐주세요. 집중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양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땡땡땡 양말이라고 하는데, 자, 이 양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출발이 괜찮나요, 여러분들? 아, 오늘 문제 또, 자, 초반 스타트는 약간 문제가 쉽기 때문에 몸 푸는 겸 워밍업 하는 겸, 네, 약간 전두엽과 대뇌엽을 살짝살짝 이렇게 만져주는 그런 쪼물딱쪼물딱 스트레칭하는 문제를 좀 준비해봤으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풀어주세요. 자, 정답 집계되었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고양이 양말이었습니다. 자, 설명해 드릴게요. 고양이 양말은요, 요즘 굉장히 다리 붓기를 해결해주는 아이템으로 큰 인기를 몰고 있답니다. 착용하는 순간 고양이 발처럼 통통해 보여서 이름이 고양이 양말이라고 딱 지어졌는데, 저 때는 되게 발가락 양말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저렇게 귀여운 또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서 신기하네요. 그럼 바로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이미지고요. 잘 봐주세요. 이미지 보여주세요. 자, 보시면은 네, 여기 땡땡땡 피자 열판이라고 써있고, 허리 피자, 가슴 피자, 어깨 피자, 얼굴 피자, 덜다리 피자, 주름살 피자, 내 형편 피자, 내 인생 피자, 굴곡 피자, 내 팔차 피자라고 써있는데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가려진 부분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laughs> 약간 이제 또 약간 좀 라임을 또 보면은 이제 약간 힙합 새내기 정혁이 저런 거 보면 또 이제 가만히 못 있거든요. 또 라임을 또 맞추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요.
자, 가려진 부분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64분께서 풀어주고 계시고요. <laughs> 아, 저세상 랩이다. 맞습니다. 저세상 랩이고요. 이따가 나올 때 또 한번 해드릴게요. 자, 집계가 되은 것 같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몸에 좋은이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미지 보시면은 어우, 몸에 좋은 피자 열판이라고 써있고요. 굉장히 요즘에 많이 또 이제 짤로 밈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허리 피자, 가슴 피자, 어깨 피자, 얼굴 피자, 발다리 피자, 주름 피자, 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네, 여러분들 시간이 생명이고 빠른 쓰겜을 원하시는 것도 아니까 제가. 자, 이번 문제는요, 시청자 퀴즈입니다. 과연 어떤 분이 보내주셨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 시청자 닉네임 있고 바로 밑에 문제가 있으니까요. 잘 봐주세요. 자, 이미지 보여주세요. 자, 출제자는 묻지마님께서 보내주셨고요. 밑에 보시면 문제입니다. 아, 비사감과 러브레터. 한국 대표의 단편소설 현진건 저. 과연 비사감의 러브레터는 어떤 것인지 문제 주세요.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비사감과 러브레터. 비사감과 러브레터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무엇일까요? 아, 찌부님, 이분 월급 2배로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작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PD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표님? <laughs> 자, 비사감과 러브레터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들 신중하게 눌러주세요. 유튜브 해가지고 진행률이 상승했다고요? 아까스 그런 게 좀 있지 않죠? 자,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C여학교입니다. 여러분들, 아, 비사관과 러브레터는요, C여학교의 기숙사 사감의 비여사와 와우! 비여사, 오! 러브레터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소설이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다 생각하시는데 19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약간 19세처럼 얘기한 것 같은데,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릴게요. 현재 1080분께서 풀어주시고요. 다섯 번째 문제 주세요. 자, 문제 보시면은 어우, 귀여운 강아지 4마리가 있습니다. 눈을 띵그렇게 뜨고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사진에서 진짜 강아지는 모두 몇 마리일까요? 자, 사진에서 진짜 강아지는 모두 몇 마리일까요? 과연 댕댕이가 한 마리일까, 두 마리일까, 세 마리일까? 자, 우후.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아, 여기 약간 살짝 살짝 틀리죠. 저도 약간 리허설 하면서 이 문제 좀 어렵겠다 했는데 이 문제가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이제 또 이제 살짝 살짝 엇갈리는 것 같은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자, 정답은 두 마리였습니다. 여러분들 역시나 여기서 굉장히 많이 혼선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 자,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깜짝 놀랍니다. 자, 보시면은 저기 V 체크로 된 두 마리가 진짜 강아지였고요. 중간에 보시면 저 강아지들은 복제된 슬리퍼랍니다. 근데요, 이 슬리퍼가요, 무려 하나를 만드는데 8주 정도 걸린다는 그런 슬리퍼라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욱 헉!
이게 진짜라고 할 정도로 그런 티가 안 나는 슬리퍼였던 것 같습니다. 좀 재밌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자, 그럼 바로 여섯 번째 문제 드릴게요. 여섯 번째 문제 주세요. 슬리퍼가 8주 정도 걸리는 거라면 가격이 한 몇백만 원 할 수도 있고 몇십만 원 할 수도 있겠죠. 자, 보시면은 네, 여섯 번째 문제. 자, 그림이 있습니다. 어머, 이 기집애 이거 뭐야? 아, 이거 우리 오빠가 사줬어. 어머머머머, 이 신상 맨날 챙기는 거 봐. 약간 이런 간지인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19세기 중엽 서양에서 스커트를 부풀리기 위해 사용한 버팀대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자, 19세기 중엽 서양에서 스커트를 부풀리기 위해 사용한 버팀대의 명칭은 무엇인지 여러분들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뻥! 집계가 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 아, 과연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조금 어렵죠, 여러분들. 슬슬 조금 어려운 시기가 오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오는 것 같아요. 자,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크리놀린이었습니다. 이미지를 보면서 여러분들 확인할게요. 정답 이미지 보여주세요. 자, 보시면은 저 제품이, 저 물건이 이제 크리놀린이라고 합니다. 이 버팀대가 이거 바로 크리놀린으로 19세기 중엽에 이렇게 하체를 부풀린, 영화나 이제 뭐 만화 보시면 막 이렇게 코르셋 타셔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게 저거라고 하더라고요. 처음 봤습니다. 저도 그때 당시 굉장히 유행이었다고 하는데. 자, 그럼 바로 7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보시면은 쓰단쓰단하고 있죠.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아요. 초록색 옷 입은 사람이 그린랜턴인가요? 아니다, 이 악마야! 이 악마야, 아니야! <laughs> 자, 그럼 한번 그린랜턴이 아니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어떤 영화의 촬영 현장일까요? 자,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그린랜턴 보신 분들 또 이해하는 그런 멘트죠. 네, 거기서 이제 <laughs> 아니다, 이 악마야가 나오죠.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어떤 영화의 촬영 현장일까요? 자, 혹시라도 내가 그림이 안 나왔다 하신 분들은 혹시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자, 정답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입니다. 역시 이 문제는 여러분들 너무 누워서 딱 먹기 팍 먹는 그런 문제였죠. 자, 이미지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저 초록색 친구는요, 사실 라쿤이었고요. 화려한 특수효과로 유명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실제 촬영 현장을 살짝 찍었던 그런 영상이고요. 근데 약간 TMI인데 라쿤 저 친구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우리 잠깐 눈을 감아서 묵념의 시간, 바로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8번 문제 주세요. 누워서 떡 먹으면 아유, 큰나죠, 큰나. 자, 문제 잘 봐주세요, 여러분들. 통합 대기 환경 지수라고 나와 있고요. 네, 나머지 다 나왔습니다. 자, 보셨나요? 여러분들 신중하게 봐주세요. 문제 나갑니다. 문제 주세요. 자, 사진에 나온 통합 대기 환경 지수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일까요?
자, 사진에 나온 통합 대기 환경 지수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지 여러분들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아까 중국 쪽이라 이제 가까운 어디죠? 저기 어딥니까? <laughs> 모르겠네. 좀 이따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쪽이 약간 네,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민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마스크를 샀어야 됐어. 마스크 주식을 사서 마스크 떡상을 해서 이제 했어야 되는데, 아, 먼 미래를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자, 정답은 여러분들 많이 틀리셨네요. 사실 이 문제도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전남이었고요. 자, 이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 찍어야지 맞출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남이 네, 나쁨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또 여기 TMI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는 나쁨이 아니라 매우 나쁨이었다고 써있고요. 노란색 표시된 거는 약간 나쁨. 보시면 또 노약자에게 유해 영향을 유발할 수 있다니까 이 점 네, 오늘 배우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 문제 인성 보소 많은 또 이제 뭐 혼이 나고 있습니다. 작가님 보고 계시나요? 작가님 보고 계시나요? 제가 혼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가님, 좀 더 이지한 그런 difficult 약간 좀 난이도가 살짝쿵 이제 좀 재밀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부탁드릴게요. 이거 약간 암기 IQ 한 150 멘사 친구들 와야지만 맞출 수 있는 문제였던 것 같은데 부탁드릴게요. 어때요? 잘했나요? 제가 그래도 오늘 70만 골랐잖아요. 이런 것도 얘기하면 또 몰랐다가 또 기억한다니까. 자, 그럼 바로 아홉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문제 보시면은 또 아시는 분들 아시죠? 아, 또 여러분들 많은 사람분들이 저를 또 이렇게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아. 자, 보시면은 자, 설마 여기서 뭐 보는 것 중에서 문제가 나오고 그런 건 아니겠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여유 있게 한 10초 정도 더 드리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땡! 문제 주세요. 자, 노래방 책 제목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계절은? <laughs> 뭐야 이게? 노래방 책 제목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계절은? 그죠? 아, 어떤 분은 심지어 이제 미녀는 달린다님께서 회색 매니큐어 왼손 검지라고 하셨는데 세상 마상에 제가 너무 시간을 주니까 약간 틀린 그림 찾기에서 이제 햄버거를 안 보고 햄버거 옆에 있는 틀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온 거죠. <laughs> 아유, 뭐 그렇게 됐죠. 네, 죄송합니다. 자, 집계가 된 것 같고요. 여기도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9번 문제까지는 부활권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한 번도 안 틀렸던 분들은 살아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겨울이었습니다. 자, 설명 좀 해드릴게요. 국어학자 한성호 교수가 노래방 책에 실린 2만여 곡을 분석한 통계에 따르면 노래방 책 제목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계절은 겨울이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가사에서는요, 봄이 가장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이거 진짜 찾아본 것도 신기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이걸 왜 모르냐고 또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와, 이것도 너무 안다고 또 그렇게 하시면은 <laughs> 자, 그럼 바로 문제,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현재 살아남은 321분 네, 풀어주시고 오늘 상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맞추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중 위험에 처했을 때 신체 일부를 잘라내는 동물이 아닌 것은 정답이라 생각하는 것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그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중 위험에 처했을 때 신체 일부를 잘라내는 동물이 아닌 것은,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다음 중 위험에 처했을 때 신체 일부를 잘라내는 동물이 아닌 것은, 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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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까지 풀으셨고요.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자, 마지막 문제는요. 바로 정답은 개구리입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위험에 처했을 때 꼬리를 자르고 도망가는 동물이 도마뱀만 있는 게 아니었네요. 민달팽이도 위험에 처했을 때는 꼬리 부분을 자른다고 했는데 이렇게 생겼는데 어떻게 꼬리지? 잘 모르겠지만 자른다고 하고요. 뭐 힘을 줘 스스로 자기 몸을 잘라버린다고 합니다. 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마지막 문제까지 푼 것 같은데 과연 오늘 몇 분이나 우승하시고 얼마나 받아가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우승자 공개해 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우승자는요, 총 233분이시고요. 한 분당 3,004원, 약 3,000원씩 받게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한 사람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최첨단 시스템 원픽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원픽에 도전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아, 그리고 시작하기 앞서서 혹시 배구님 살아계신다면 원픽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원픽 도전자 받도록 하겠습니다. 원픽 큐. 자, 여러분들. 자, 신중하게 이제 원픽에 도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또 이것도 보는 맛이 또 있거든요. 자, 오늘 절 믿고 거시는 분도 계시네요. 아, 감사드립니다. 그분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원픽 집계가 된 것 같고요. 원픽 희망하시는 분들, 네, 마음에 하나씩 내가 원픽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꿈을 푸시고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원픽 시작합니다. 원픽 플레이!
총상금 81,108원이고요. 27분 중 단 한 분만이 상금을 얻게 되시겠습니다. 빠르게 이름이 돌아가고 있고요. 자, 이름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분이 들어가실지 한번 이름을 볼까요? 잠깐 보면은 좀 온용이님, 나연아님, 사파이어님, 또비마님, 뭐, 뭐, 야식 멀리하자, 뭐, 이름이 멈춘 것 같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원픽의 주인공은 은홍님입니다. 샵 베이킹, 샵 마카롱, 샵 DIY, 샵 일상 축하드리고요. 저도 마카롱 좋아하고 빵 좋아합니다. 81,108원 축하드립니다. 아쉽게도 오늘 one pick이 안 되신 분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바로 10점이 지급이 되니까요. 꿀토에 가셔서 네, 상금이랑 상금이 아니죠. 슈랑 그 하트로 좀 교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요. 여러분들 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one pick이 끝났습니다. 오늘 좀 약간 평소에 한 15분, 한 18분에 끝내는데 25분까지 했어요. 어떻게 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살짝 좀 오늘 좀 오래 걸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 뭐 재밌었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상금 너무 적게 나와서 너무 죄송하고요. 저희 퍼프픽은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혹시라도 어려우셨던 분들은 저희가 계속해서 수정하고 아니면 또 난이도도 이렇게 또 제가 잔잔바리 뭐 덩기러 쿵더러렁 약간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한테 지인분들한테 저희를 뭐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뭐 야 퀴즈쇼 있는데 퍼프픽이 있다. 그렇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그 퍼프픽에는 제일 재밌는 MC 정혁도 있다고 꼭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저세상 채널도 있다고 말씀해 주세요. <laughs> 그럼 저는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퍼프픽은 평일 오후 8시에 매일매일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내일 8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